전면을 보면 대형 디스플레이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화면은 밝고 선명하며 색 표현이 자연스러워 영상 시청이나 소셜미디어, 웹서핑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야외에서도 시인성이 좋아 햇빛 아래에서도 내용을 또렷하게 확인할 수 있고, 부드러운 주사율 덕분에 스크롤을 내릴 때도 끊김없이 자연스럽게 움직입니다. 이 디스플레이는 게임을 즐기는 사용자에게도 충분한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성능 면에서는 5G 네트워크를 완벽하게 지원해 빠른 다운로드와 안정적인 스트리밍이 가능합니다. 앱 실행 속도는 빠르고 여러 작업을 동시에 진행해도 버벅임이 거의 없습니다. 일상적인 사용은 물론 가벼운 게임이나 멀티태스킹 환경에서도 만족스러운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특히 2026년형 모델답게 최적화가 잘 되어 있어 전력 효율도 뛰어납니다. 카메라 성능 역시 눈여겨볼 만합니다. 후면 카메라는 선명한 디테일과 안정적인 색감을 제공해 일상 사진을 기록하기에 충분합니다. 낮에는 물론이고 저조도 환경에서도 노이즈를 잘 억제해 깔끔한 사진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인물 촬영에서는 자연스러운 배경 흐림 효과로 피사체를 돋보이게 만들어주며 영상 촬영 시에도 흔들림을 최소화해 안정적인 결과물을 제공합니다. 전면 카메라는 셀카와 영상 통화에 적합한 화질을 보여주며 SNS용 콘텐츠 제작에도 무리가 없습니다. 배터리는 하루 종일 사용해도 충분할 만큼 넉넉한 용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웹서핑, 영상 시청, 메신저 사용을 반복해도 배터리 걱정이 크지 않습니다. 고속 충전 지원으로 짧은 시간 안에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측면에서는 최신 안드로이드 기반의 삼성 UI가 적용되어 직관적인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설정 메뉴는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고 다양한 커스터마이징 옵션으로 사용자 취향에 맞게 스마트폰을 꾸밀 수 있습니다. 보안 기능 또한 강화되어 지문 인식과 얼굴 인식을 통해 빠르고 안전한 잠금 해제가 가능합니다.